안녕하세요. JJI 팩토리 찌입니다. 오늘 다꾸 영상은 제가 저번 하울 때 소개를 해드렸던 이 마이 멜로디 이 다이어리에 좀 꾸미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해요. 그래서 오늘은 글씨나 이런 게 조금 씌워질 것 같아서 영상 각도를 조금 다르게 해봤어요. 먼저 보여드리면은 제가 여기는 날짜를 쓸 필요 없이 이미 다 기재가 되어 있더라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직접 쓰는 걸 좋아하는데, 그래서 일단은 제가 기본적으로 이제 생일이라던가 아니면 목표 요런 것들은 이미 조금 기재를 해놨어요. 그래서 제가 여기에 조금 허전해 보여서 이번에 구매한 선삼님 스티커로 좀 데코를 해보려고 하거든요. 이거 너무 예쁘죠? 제가 원래 이렇게 원색 종류를 많이 안 써봐서 일단은 소량 구매를 했는데 아마 이거는 제가 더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. 어쨌든 이 펄리감이 엄청 예쁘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해서 같이 좀 붙여보도록 할게요. 일단 제가 붙일 때 너무 이렇게 공간을 차지하는 거는 별로 좋아하지를 않기 때문에 최대한 가리지 않게 좀 붙여줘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하트 덕후인 저는 일단 하트를 좀 붙여보도록 할게요. 하트를 제가 이게 영상 각도를 바꿔서 이게 잘 찍히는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, 약간 삐뚤어지거나 이런 거는 저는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맞춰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이 색깔이 굉장히 마음에 들거든요. 원래 이제 핑크색을 좀 좋아하다 보니까. 근데 이 빨강파랑도 생각보다 되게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조금 사이드 쪽에 붙여보도록 할게요.
다른 스티커도 같이 좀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이고. 요 파스텔 핑크, 요 하트 이거 일단 꺼내 놓을게요. 그리고 이게 다이어리가 조금 작다 보니까 좀 작은 스티커 위주로 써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사고서 한 번도 안 써본 것 같은데 일단 꺼내놓 볼게요. 그리고 또 일단 이렇게. 그리고 이 수첩? 요거 보관하는 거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, 이거는 무인양품에서 이게 엽서? 아니다. 명함 케이스였나? 지금 그거거든요. 그래서 무인양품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구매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지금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사실 어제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어제 영상을 못 찍었어요. 식구들이 자가지고. 사실 제가 이렇게 꾸밀 때 그냥 영상에서는 빨리빨리 지나가잖아요. 근데 생각보다 붙이는 게 되게 오래 걸려요. 원래 이것도 여기 너무 가리는 거 싫어서 여기 안 붙이려고 했는데 또 어울리는 자리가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서 일단은 여기다 붙이고, 이게 나름 이 수첩에서 큰 스티커이기 때문에 위치가 되게 중요해요. 다음에는 이 모양을 붙일 건데 지금 어떤 색깔이 더 예쁠까 보고 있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이 핑크색, 이 색상이 조금 더 어울릴 것 같아서 이걸로 붙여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. 글자가 너무 많이 안 가렸으면 좋겠는데 글자가 너무 가려가지고 여기 이쪽에 이거를 먼저 떼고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것도 펄리라서 버리기 아까워요. 이렇게 해서 붙였고, 그리고 이게 이제 메인이 되는 이런 스티커라고 하면 이 주변에 이제 좀 붙여줘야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주변에 조금 꾸며줘 보겠습니다. 별을 좀 붙여주는 게 예쁠 것 같아요. 별이랑 클로버를 붙여줄 건데 클로버를 먼저 붙일게요.
여기 붙여주도록 할게요. 반짝이는. 이제 이 주변을 이제 블링블링하게 꾸며주려고 하고 있어요. 이 별이랑 이 하트가 색깔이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많이 애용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스티커는 제가 많이 사용을 했는데 모양이 이 별무늬, 다이아몬드 무늬 요런 거, 그리고 동그란 무늬 여러 가지가 들어있어서 활용할 때 편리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아이고, 자주 애용을 하고 있어요. 그러면 이 동그란 모양 같은 게 은근히 붙이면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. 저는 글씨 쓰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글씨 쓸 공간을 최대한 맞춰서 지금 붙여보고 있어요. 이제 확실히 이 먼슬리 꾸미는 게 되게 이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. 일반 다이어리를 꾸미는 것보다. 큰 컨페티 같은 거 붙여줬기 때문에 주변에 좀 약간 반짝거리는 느낌으로 해서 부가적인 것들을 좀 붙여주면 훨씬 더 예쁘니까 이렇게 해주시고, 이 컨페티가 끝나는 지점? 요런 지점에 별이라든지 요런 거 붙여주니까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요. 여기는 별 말고 요런 반짝거리는 모양? 요걸로 좀 붙여주려고 해요.
해서 이제 조그만한 스티커를 조금씩 붙여나가고 있는 모습이. 먼슬리 원래 써본 지 되게 오래돼가지고 오래됐는데 오랜만에 쓰니까 좀 재밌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사이에 붙이면 뒤에 약간 비쳐가지고 글씨 쓸 공간이 약간은 확보가 좀 될 것 같아요. 엄청 예쁘죠? 여기에 이렇게 아이고 거울을 이렇게 붙였어요. 별을 이쪽에 모아서 한번 붙여볼게요. 저는 이 별, 요 모서리 사이 있죠? 여기 이 다른 별 들어가는 이 구도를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뭔가 이렇게 맞춰서 넣을 수 있게 그렇게 지금 이게 이제 한데 뭉쳐서 넣을 때에는 너무 규칙적인 모양으로 넣으면 자칫 촌스럽고 예쁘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약간의 조금씩 변화를 주면서 넣어주셔야지 자연스럽고 이제 더 예쁜 별이 나와요. 일단 하트 스티커를 조금 붙여볼게요.
이게 파스텔 톤 하트만 모아져 있는 건데 이렇게 색깔을 붙이면 엄청 예뻐가지고 제가 이것도 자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약간 불규칙적으로 해서 붙여주고 그리고 반짝임을 더해줍니다. 이게 조금 더 작은 사이즈도 있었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이런 데 들어가기 쉽게. 넣어주고 조금 더 작은 하트를 넣어볼게요. 약간 옹기종기 느낌으로 여기를 메꿔줘도 예쁠 것 같아요. 여기 펄 하트가 하나 더 들어가면 예쁠 것 같은데. 저는 개인적으로 이 모양보다는 이 모양이 예쁜 것 같아요. 공간도 많이 안 차지하고 조금 예쁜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이 모양을 붙여볼 건데 여기 나쁘지 않은데요? 여기 붙일 생각은 아니었는데 이렇게 곰돌이 옆에 들어가도 예쁠 것 같아요. 이쪽이 딱인 것 같아요. 마이멜로디랑 지금 28일이 지금 거의 없어요. 그래서 28일은 <laughs> 지금 쓸 수 있는 날이 아니라서 이렇게 먼슬리 쓰다 보면 분명히 안 쓰는 요일이 있기 때문에 그쪽에 좀 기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두 개를 정렬해서 붙여줄게요. 얘 먼저 붙여줘야겠다.
얘 색깔이 지금 아, 여태까지 얘를 기다렸구나 라는 그런 느낌의 색상이에요, 정말. 아직 완벽히 고정하지는 않았고 일단 이쪽에 붙이면 예쁠 것 같아서 얹어만 놓은 상태예요. 얘는 여기에 고정할게요. 그리고 저 이런 거 있죠? 이런 펄 쓴 다음에 이 여백도 버리기 아까워가지고 이게 될까? 이런 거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 보이시나요? 이 조그만한 펄리 하트가 생겨요. 그래서 이런 것도 활용해서 붙이고 그래요. 아까워서. 이렇게 스티커 같은 거 많이 사면 좋긴 한데 그래도 너무 돈을 많이 쓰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이렇게 붙였어요. 폴리아트. 최대한 좀 아끼면서 취미생활을 즐기고 있어요. 이쪽 부근에 생일이 있기 때문에 케이크 스티커를 하나 붙여줄게요. 이거를 쓸 날이 오다니. 지금 일본어로 이 크리스마스 이브랑 크리스마스 써있는데 여기다 이렇게 붙였어야 되는, 여기다 붙이면 예쁠 것 같아요. 글씨가 가리긴 하지만 그래도 자리는 여기다.
이렇게 해서 천사님 스티커는 이렇게 한 장이 온전히 먼슬리에 다 들어갔어요. 이렇게 꾸몄어요. 지금 이게 <clears throat> 먼슬리 꾸미는 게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일단은 조금 더 세세한 거는 제가 시간 날 때 틈틈이 펜으로 이렇게 쓰는 거 다시 좀 보여드리도록 하고, 오늘은 먼슬리 꾸미는 것만 진행을 했기 때문에 영상은 여기서 좀 마치도록 할게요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랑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다음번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